우리가 매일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신호등. 그 시작은 생각보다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로 천팔백육십팔 년 십이월 십 일 영국 런던의 국회의사당 앞 웨스트민스터 교차로에 세계 최초의 신호등이 설치되었어요. 이 신호등을 만든 사람은 제이피 나이트라는 철도 신호 기술자였습니다. 그는 철도에서 쓰이던 기술을 거리로 가져온 것이죠. 당시엔 지금처럼 전기가 없었기 때문에 이 신호등은 가스등으로 작동했어요. 낮에는 팔을 이용한 세마포 신호기, 밤에는 붉고 초록빛의 가스램프가 사용되었고 경찰관이 직접 수동으로 조작했습니다. 빨간불은 정지, 초록불은 진행을 뜻했죠. 하지만 이 신호등의 운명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설치 몇 주 뒤 가스 누출로 폭발이 발생했고 경찰관 한 명이 중상을 입으면서 결국 철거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디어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약 사십사 년 뒤인 천구백십이 년 미국 유타주의 경찰관 레스터 와이어가 전기를 활용한 현대식 신호등을 고안합니다. 빨간불과 초록불 두 가지 색을 사용했죠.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미국 디트로이트의 경찰관 윌리엄 포츠는 여기에 노란색 경고등을 추가하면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삼색 신호체계를 완성합니다. 빨간불, 정지, 노란불, 주의, 초록불, 진행. 지금도 신호등은 세계 어디에서나 사람들과 차량의 질서와 안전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한 번쯤 신호등을 바라보며 그 오랜 여정과 아이디어에 감탄해 보는 건 어떨까요?